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볼 하나님 말씀 역대상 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오늘 세 번째 시간 쓸 줄 아는 성도라는 제목 가지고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눌 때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가 지난 월요일, 화요일을 통해서 두 가지를 함께 나눴죠. 첫 번째는 우리에게 탁월한 비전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꿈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품을 수 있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동참할 수 있는 그 거룩한 꿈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꿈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세요. 그 꿈이 우리가 지금 보기에는 굉장히 큰 것처럼 여겨질 수도 있고요. 정말 이것이 될까 싶은 그러한 의구심이 드는 그러한 꿈일 수도 있어요. 요셉이 어린 시절에 꿈을 꿨죠. 형들과 자기가 집단을 만들고 있었는데 형들이 만들던 볏단이 자기가 만든 볏단에게 절하는 꿈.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기 별에게 절하는 꿈을 요셉이 꿉니다. 그때 요셉은 이 꿈이 뭘 의미하는지 몰랐을 거예요. 그저 형들이 만든 집단이 내 집단에게 절한다는 거. 그러니까 형들이 뭔가 내게 절한다는 그 사실이 기쁘고 좋았을 거예요. 그래서 형들에게 자랑하듯 얘기했던 거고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그 꿈을 줄 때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시행해 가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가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어제 함께 말씀 나눈, 말씀, 말, 나눈 말씀이었죠. 믿음이 우리 삶의 무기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 꿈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믿음은 필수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나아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현실과 그 꿈 사이에 무언가 간극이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믿음이라는 다리가 놓여져 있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그곳으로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럼 이제 꿈도 우리가 알았어요. 믿음으로 나아간다라는 것도 알았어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거기에 갈 수 없다라는 거죠. 애를 쓰지만, 노력하지만, 시도하지만 우리의 힘만으로는 늘 부족합니다. 뭔가 하려고 했는데 안 되고요. 뭔가 시도했는데 넘어지기가 일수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 간절한 기도입니다. 야베스가 하나님 앞에 귀중한 자가 될 수 있었던 그 세 번째 이유도 바로 야베스의 이 간절한 기도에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 절 말씀 다시 보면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야베스는 하나님 앞에 뭘 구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복을 구했습니다. 자기의 지역이 넓어지기를 구했고요. 자기에게 있는 근심이 없어지기를 구했고 하나님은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다라고 오늘 말씀 기록하고 있죠. 저는 이 야베스의 기도가 뭔가 이기적이거나 자기의 욕심, 자기의 만족을 위한 기도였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다는 것으로 미루어 보아 이 기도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기도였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기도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엉터리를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야베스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신 것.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귀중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 우리가 낙심했을 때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더해주십니다. 지금 내 꼴이 뭔가 싶고 무언가 자괴감이 들 때, 무언가 한심한 생각이 자꾸 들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자존감을 높여주세요. 내가 상처가 있다고 생각해 기도하면 하나님은 내 삶에 무게, 무게감이 생기도록 그렇게 우리의 삶의 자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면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내 삶이 아무리 비천해도요, 아무리 내 삶이 비루해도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요, 그 삶은 정말 광채나는 삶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영역이라고 부르는 그 힘이 우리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모든 지력, 세상의 모든 권력, 세상의 모든 어떤 힘과 능력을 다 이길 수 있는 것이고요. 우리는 그 힘을 느끼면서 그 힘을 사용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죠. 우리는 다 성도인데 성도는 뭡니까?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하나님 백성이 이 세상을 사는데 시시하게 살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미국 시민권자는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도 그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우리나라에서 뭔가 특권을 누립니다. 우리나라에서 죄를 져도요, 우리나라에서 처벌 안 받아요. 가끔 이렇게 미군에 의해서 문제가 생길 때가 있죠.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든 그 사람을 기소하고 벌주고 그렇게 하려고 애쓰지만 미국 시민이라는 특권이 번번이 그것을 가로막죠. 자국에서 뭐 하겠다라고 하는데 뭐 잘 되는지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그 특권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 특권 가지고 우리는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겠습니까? 우리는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시시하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는 시시하게 살아갈 것이 아니라 엎드려 기도하고 엎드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을 가지고 우리에게 맡겨진 삶의 자리를 감당해 갈 수 있어야 돼요. 야베스는 힘들고 어려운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태어났지만 하나님 앞에 구했고 구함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귀중한 자로 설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구하죠. 여러분들 다 기도하시죠. 우리는 왜 못 얻을까요? 야베스는 얻었는데 왜 우리는 안 될까요? 야베스는 응답받았는데 왜 우리는 응답받지 못할까요? 가장 첫 번째는 구하지 않기 때문인 거고요. 구했는데 못 받으면 야고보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처럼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나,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는데 우리의 욕심으로 잘못 쓰려고 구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은요, 늘 싸웁니다. 늘 치열합니다. 누군가 뭔가를 얻으면 누군가는 뺏겨야 됩니다. 누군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요, 누군가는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됩니다. 이 싸움은 이 세상 가운데 예나 지금이나 앞으로나 변치 않고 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자꾸 욕심을 내고요, 얻지 못하면 사람을 죽이는 일도, 사람을 시기하고 미워하는 일도 아무렇지 않게 일어나는 거죠. 오늘날 일어나는 사건들을 보면요, 참 굉장히 답답하고 말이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받을 때가 많아요. 그냥 내가 기분이 나빠서 다른 사람을 상하게 합니다. 그냥 내 기분이 좋지 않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줍니다. 예전에는 뭔가 사건의 인과관계가 분명했죠. 저 사람이 나한테 뭔가 나쁜 짓을 해서 내가 갚아줬다. 저 사람이 나에게 뭔가 상처를 주고 나를 아프게 해서 나도 똑같이 저 사람에게 해줬다가 어떤 이런 보복성 그런 범죄가 대부분이었는데, 지금은 그냥 내가 기분 나쁜데 그냥 눈에 띈 거예요. 그 사람은 나랑 상관없어요. 본, 한 번 본 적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내가 기분 나쁜데 저 사람이 내 앞에 있었을 뿐인 거예요. 근데 이게 앞으로 시대가 가면요, 더 악해질 거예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정말 마지막 때가 되면요, 정말 더 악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럼 그 시대 가운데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 삶의 수준은요, 우리가 기도하는 수준 이상으로는 결코 높아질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의 수준을 알려면, 어떤 성도나 어떤 그리스도인의 수준을 알려면 그가 하는 기도를 들어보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 기도로 역사하시기를 바라고 계세요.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사역하실 때 늘 기도하셨죠. 예수님이지만 예수님이셔도 기도하지 않고는 우리와 똑같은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기도의 힘, 기도의 능력 외에는 그 사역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를 유혹하는 악한 마귀 사단의 세력에서 우리가 안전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들의 공격을 우리가 파괴할 수 있는 것이고요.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뱀과, 저, 뱀과 전갈을 밟으며 모든 원수의 능력을 제어할 수 있는 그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어떤 하나님이 주시는 권세의 소유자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권세를 쓸 수 있는 실행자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시간도 주시고 여러 가지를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있어도 안 쓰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물질, 건강, 시간, 능력 다 쓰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쓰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요. 쓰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생명들을 건지고요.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은사에 대해서도 우리는 은사의 소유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은사의 실력자가 돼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이제 바라기는 우리 화운성도 모두가 정말 소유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갖는 데만 혈안이 돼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잘 쓸 줄 아는 복된 실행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하나님은요, 약하고 지혜 없는 자를 사용하셔서 강하고 똑똑한 자를 누르시죠.
그런데 이 말이 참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어떻게 다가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바울은 세상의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요, 바울은 세상의 모든 것을 이미 갖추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실력도 갖추고 있었고요, 능력도 갖추고 있었고요. 다만 그 실력과 능력을 하나님의 뜻대로 쓸 수 있는 그 은사와 은혜를 받기 위해 하나님은 그를 연단시키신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준비되어야 하는 거예요. 준비가 안 됐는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버리라고 하셨으니 나에겐 아무것도 없어도 됩니다. 나는 아무런 준비가 되지 않아도 됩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어떤 후배랑 굉장히 좀 크게 실랑이를 한 적이 있는데 뭘 가지고 실랑이를 했냐면요, 이 친구가 중국 선교를 가고 싶대요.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중국 선교를 가고 싶대요. 그래서 너 선교를 위해서 뭘 준비를 했냐? 너 중국말 할 줄 알아? 모른대요. 그럼 중국말 어떻게 하려고? 가서 어떻게 선교하려고? 가서 배우면 된대요. 그럼 너 어떻게 갈 건데? 뭐 가기 위해서 뭐 선교비나 아니면 뭐 이렇게 선교를 보내줄 그런 교회는 정했어? 그냥 네가 가지고 있는 것만 가서 하기에는 좀 부족하고 모자랄 텐데 그것도 가서 구하면 된대. 그냥 밑도 끝도 없이 그냥 가서 하면 될 거다라고. 아니, 내가 다른 거 하려는 거 아니잖아. 하나님 일 하려는 거고 선교하려는 거고 내가 이런 마음 먹고 나갔는데 하나님이 나 안 도와주시겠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떻게 참 이걸 믿음이 좋다고 얘기해야 되는 건지 뭐라고 얘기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밑도 끝도 없이 그렇게 대책 없이 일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하나부터 열까지 준비시켜 가시는 것이고요. 그 준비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칠십오 세에 부르셨죠. 칠십오 세에 부르셔서 백 세에 이삭을 낳을 때까지 그를 인도하, 인도해 가시는 그 과정들을 보면요, 하나님은 하나씩 하나씩 그를 준비해 가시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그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완성된 결과로 하나님은 그에게 이삭을 주신 것이고요. 그렇게 완성된 아브라함은 그 이삭마저도 하나님을 위해 쓸 줄 아는 자가 된 거죠. 우리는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막연하, 막연하게 내가 기도하니까 되겠지? 내가 기도하니까 이루어지겠지? 이거는 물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이건 참 말도 안 되는 그런 헛된 기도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많은 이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이 헛된 기도 가운데 값싼 은혜로 만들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주시죠. 꿈을 내가 품었어요. 그 꿈만 생각하면 아, 막 설레요. 기분이 좋아요. 막 두근두근 거립니다. 그럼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믿음의 다리를 놓아가는 그 과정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 믿음의 다리를 놓아가는 그 과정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에 힘과 능력을 더해주시는 것. 내가 밑도 끝도 없이 아무런 준비도 돼 있지 않고 그냥 막연히 바라만 보고 막연히 입만 벌리고 있는데 내 입에 모든 걸 다 넣어주시지는 않아요. 제가 어떤 설교를 들으면서 한 예화를 들었는데 어떤 예화였냐면 어떤 목사님이 계셨는데 이 목사님이 자기는 설교 준비 안 하고도 설교를 너무 잘한다고 자랑을 많이 하고 다니시는 거죠. 자기는 교회 바로 옆에 사택이 붙어 있는데 사택에서 교회에 오는 동안 모든 설교 준비가 다 끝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설교를 너무 잘한다라고 교인들한테도 자랑하고 주변 목사님들한테도 자랑하고 늘 자랑하고 다니는 거죠. 그해 연말이 돼서 교회에서 당회를 하는데 당회에서 이 목사님을 향해 어떤 결정을 내렸느냐. 목사님 사택을 교회에서 멀리 있는 곳으로, 목사님 저희가 좋은 집 구해드릴게요 하고 교회에서 정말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 목사님 사택을 정해줬다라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들으면서 와, 웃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설교하는 설교자도 준비되지 않으면요, 내가 말씀을 많이 알고 있다고 해서 설교를 잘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무언가 신학적 지식이 많이 갖춰져 있다고 해서 설교를 잘하는 게 아니고요. 설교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거잖아요. 제 생각을 전해서도 안 되고요, 제 마음을 전해서도 안 되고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해야죠. 모르겠어요. 이 목사님의 영역이 얼마나 깊어서 사택에서 교회까지 오는 그 짧은 기간 동안 하나님이 설교의 내용을 쫙 이렇게 다 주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도 이 자리에 서기까지, 그래서 이 예화를 듣고 이 설교를 들으면서 내가 더 많이 무릎 꿇어야겠다, 더 많이 기도해야겠다라고 다짐하고 결단했던 그 계기.